네, 월요일장 잘 마감됐습니다. 오늘 두 종목 포착했고요. 먼저 한국가구입니다. 자, 이 종목은 이제 앞에서 대량 거래가 좀 들어오면서 변동성을 만들었었는데, 한국가구는 실적이 좀 향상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아, 자회사로 있는 회사가 지금 한국 가구는 가구 판매를 해갖고 돈을 버는 거는 얼마 안 됩니다. 자회사에서 외국에서 식품을 수입해서 우리나라에 유통하고 있는데, 이쪽 사업이 지금 가구 사업보다도 거진 뭐 열 배 가까이 더 잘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회사에서 벌어들이는 돈을 가지고 한국 가구가 어 지금 영업이익이나 실적이 어 좀 개선되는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쪽이 오히려 한국 가구보다 더 커질 것 같은 그런 움직임이 나오고 있죠. 최근에 지금 대량 거래를 동반하면서 어, 움직임이 나왔고요. 보통 거래대금이 뭐 천오백억, 천삼백억 터뜨려 놨습니다. 시가총액 천억짜리고요. 최근에도 천삼백억 터뜨려 놓고, 네, 이렇게 지금 기간 조정을 받고 있는 모습인데 오늘 오인선에 이렇게 안착하는 모습입니다. 다시 한번 거래 들어온다면 뭐 앞전 고점은 무조건 돌파시킬 것 같아요. 그래서 칠천오백 원 일 차 목표가 잡아보지만 이거는 거래만 들어온다면 뭐 앞전 고점은 무조건 돌파시키기 때문에 팔천 원 이상까지도 한번 움직임이 나올 수 있겠다. 지금 최근 사 거래일 동안 외국인 기관에서 수급이 좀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은 대량 거래가 터지는 날, 오늘 같은 호가보다는 호가가 좀 빽빽하게 박혀있는, 물량이 박혀있는 이런 모습에서 먹었다 뱉었다 할 때, 요럴 때 대량 거래 터지는 날 한번 급등이 다시 한번 나올 수도 있겠습니다. 자, 태웅로직스고요. 얘도 지금 여기 저점 지켜주면서 오일선에 이격 줄여놓고 있는 모습이에요. 그래서 어, 태웅로직스 같은 경우에도 다시 한번 올해 뭐 영업이익을 이제 좀 더 매출도 좀 늘어나고 뭔가 이 기대치가 조금 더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태웅로직스 같은 경우에 앞에서 한번 상승이 나왔다가 추세 이어가지 못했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여기에서 매수한다면은 네, 앞에 전고점을 확인하려는 여기 구간에서 이익 실현을 하는 구간으로 일단 만들어 보면 될 것 같겠습니다. 일단 신규주기 때문에 얘가 요번에 이 고점을 돌파한다면 어, 상장, 최초에 상장했던 가격입니다. 상장 가격이 팔천오백 원인데요. 팔천오백 원을 돌파를 한다면 다시 한번 이렇게 추세가 만들어질 가능성이 있지만, 일단 현재 자리에서는 대량 거래는 좀 들어와 줬기 때문에 어, 여기 구간에서 팔천오백 원 신규 가격까지 해서 여기 구간에서 이익 실현 구간으로 잡았다가 이후에 좀 수렴이 나오고 나서 다시 한번 재차일의 움직임이 나온지 보면 될 것 같겠습니다.
오늘 코박스 코리아 다시 한번 움직여고 또 윗꼬리 달렸어요. 자, 요런 모습 나온다면은 오일선 기다리는 거죠. 그래서 얘가 요렇게 뭐 지금 빠져서 나올 수도 있겠고, 아니면은 오늘 종가는 윗꼬리에서 단봉으로 세워놓고 오일선 기다릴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하루나 이틀 세워서 오일선 기다린 다음에 다시 한번 거래대금 또 사상 최대로 터트려 놨으니까요. 거래대금이 일단은 뭐 가장 좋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터트렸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상승 나온다면 사천 원은 한번 돌파 가능성이 있다. 오늘 윗꼬리가 좀 달렸지만 현재 누적 수익이 삼십육 퍼센트고요. 백광산업도 장중에 일 차, 일 차 목표가, 이 차 목표가 터치를 했고요. 자, 지금 이제 얘도 지금 윗꼬리가 달렸는데 거래대금 좀 터트려 놨습니다. 오늘 이천구백 터트렸죠. 시가총액 이천사백억짜리인데 거래대금 다시 한번 터트렸으니까 얘 같은 경우에도 오늘 종가는 윗꼬리에서 세워놓으면서 오일선 기다려도 되고요. 바로 뭐 상승이 나와도 되는데 내일 같은 경우에는 단기 접근을 한다면은 시초가 만들었다가 아래 꼬리 달았다 다시 시가를 회복해주는지 여부 확인하면서 보시면 될 것 같겠고요. 그 자리에서 고점을 올라가는데 어느 특정 가격대에서 딱 막히고 계속 그 가격만 가면 두드려 팬다 그러면 얘는 그날 어, 도지 캔들 만들 가능성이 있습니다. 위에 꼬리, 위아래 꼬리 다리는 몸통이거나 그럼 뭐예요? 결국에는 하루 세워놓고서 오일선을 기다린다는 얘기죠. 그래서 얘가 하루 세워놓는 건지 혹은 저점 고점 높여가는 단봉 캔들 만들면서 이틀 세워놓는 건지, 그것보다는 요렇게 세워놓는 과정에서 신뢰감을 받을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오일선 기다렸다 갈 수도 있겠고, 어, 하루 세워놨다가 또 바로 한번 급등이 나올 수도 있겠고요. 일단 뭐 가격 저항선 오천 원은 완전하게 돌파를 시켰기 때문에 지금 가격대에서는 육천 원도 한 번은 돌파가 나올 가능성은 충분히 있습니다. 현재 누적 수익 십오 점 삼일 퍼센트고요. 삼성중공업 오늘 오일선 되돌려놓고 삽박 캔들이죠. 이렇게 된다면은 얘도 내일, 어, 세워놓으면서 추세를 만들어갈 가능성도 있습니다. 오늘 외국인 수급 들어와줬고요. 기관에서도 좀 수급이 들어와줬기 때문에 다시 한번 추세가, 자, 처음에 말씀드렸던 이 갭의 자리를 어떻게 가져갈 것이냐. 자, 갭의 자리 이제 수렴이 이렇게 되면은 결과적으로 밑에 깔렸던 것보다 이 갭자리 다시 올라섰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보고 여기 밑에 부분들은 안 보셔도 돼요. 요 선에서 위에 것만 보시면 되겠죠. 여기서 추세 만들어가면은 어, 팔천 원만 돌파된다면 만 원 한번 볼 가능성도 있고요. 한국카본도 여기 추세 자리라고 말씀드렸죠. 얘가 바로 가서 추세가 만들어지는 시작 자리에서 의미 있는 캔들을 만들어도 좋지만 바로 못 가더라도 혹시나 뭐 오일선 이탈 나오더라도 밑에 어, 이평선 두 개가 저, 저기 지지 역할을 해주고 있기 때문에 여기 구간에서 모아 가셔라. 얘가 골든크로스 이십이 평이 추세선 돌파하는 골든크로스 만들면 거기가 아 추세 시작 자리가 만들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요 구간에서는 모아 가셔라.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오늘 다시 한번 살려놨고요. 얘도 요 박스 구간을 돌파하는지 여부, 그 다음에 사만 오천 원 돌파하는 자리가 굉장히 중요하다. 월봉에서 추세선 저항자리 맞았던 자리이기 때문에 이 사만 오천 원은 돌파한다면 앞전 고점인 오만 삼천 원까지는 상승 흐름 예상해 볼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자, 삼천리 자전거는 내일 청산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내일 시초가로 올라타던가 못 올라탄다면 청산 가능성이 있고요. 호텔신라도 지금 가격에서는 마찬가지입니다. 하지만 호텔신라는 뭐 모아가도 괜찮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오늘 뭐 조금 안 좋은 얘기는 나왔지만 어쨌든 중요한 거는 주봉에서 보시면은 얘는 무거운 주식이잖아요. 대형주고 무거운 주식이잖아요. 주봉에서 추세 자리 만들었어요. 그래서 이 구간에서 모아가시라는 거예요. 여기에서 요거만 돌파된다면 네, 뭐 십이만 원, 십삼만 원까지는 한번 찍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어, 좀 길게 보시는 분들은 모아가셔라. 주봉에서 추세 자리 만들어 놨습니다. 여기서 어수선하지만 구만 원만 돌파하면 아, 거기가 추세 자리였구나. 그때 보일 수 있어요. 지금은 안 보이죠. 왜냐면 차트가 지금은 살아있는 차트잖아요. 그런데 장대양봉이 나오면서 차트를 딱 눌러놓으면은 여기가 수렴이 되면서 얘네들이 맹꽁이처럼 밑으로 꾹 눌려버린다고요. 장대양봉이 뜨면. 그래야지 그때는 진짜 이쁜 차트가 되지. 어, 이, 뭐 예를 들자면 오늘 뭐 휴온스 글로벌 같은 거 이래 보시면은 어, 일봉요. 자, 보시면은 어제 상황에서 보면은 이격이 이렇게 있어요. 이격이 이렇게 있는데 오늘 장대봉이 나오니까 뭔가 차트가 콱 눌러 보이잖아요. 그래서 지금 어, 호텔신라 같은 경우에도 주봉에서 볼 때 추세 시작 자리이기 때문에 요게 지금 어수선해 보이지만 장대봉 하나 뜨면서 구만 원만 돌파해주는 봉이 하나 쓰고 나면 얘네는 쾅 누르면서 이쁘게 어떤 추세 자리가 만들어질 수 있는 그런 모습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모아가는 전략 좋다. 우성사료는 사월 십육일 날 다시 되는 거고요. 자, 펄어비스도 지금 뭐 오일선 수렴 나오면서 이렇게 기다리고 있는데, 어, 내일 만약에 반전갭 나오면서 다시 위로 방향 정해준다면 추세 만들 가능성 있고요. 펄어비스도 지금 뭐 시세 다시 한번 예전 시세로 올라가느냐 못 올라가느냐 굉장히 중요한 자리인데, 여기에서 지금 이 삼십오만 원을 돌파해 주는 여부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요 구간 안에서는 아직은 모른다. 하지만 삼십오만 원 돌파된다면 다시 한번 꾸역꾸역 갈 가능성도 있다. 이렇게 보겠고요.
만도 오늘 뭐 장악형 캔들 만들었는데 만도도 지금 자리에서는 모아 가셔라. 얘도 주봉에서는 수험, 수렴이 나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아 가셔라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주봉에서 여기 자리잖아요. 저점이 여기 구간에서만 모아 가시면 되겠다. 이렇게 보여주고요. 빅텍도 제가 추세 자리라고 계속 말씀드리고 있죠. 어수선하지만 추세 자리다. 결국에 이런 애들이 나중에 딱 갈 때 보면은 여기가 지저분했던 게 또 깔끔하게 보일 수가 있어요. 아직은 추세 구간이다. 다만 어 이제 추세선 이탈하고 나면은 일단은 어, 요 밑에서 다시 또 저점을 잡는 시간이 좀 오래 걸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추세선 이탈 안 하고 여기서 왔다 갔다 하면서 추세 자리에서 만드는 게 좋은데 지금 분위기는 뭐 그다지 좋지 않고요. 금호석유도 다시 한번 수렴이 나오고 있습니다. 일단 뭐 이슈 만들어주면서 갭 나왔던 자리 갭을 메꾸러 내려오고 있네요. 얘는. 그렇기 때문에 여기 제가 연기금에서 매수했던 자리가 여기라고 말씀드렸죠. 기관에서 매수하고 그랬던 자리, 요 자리를 잘 보시면은 될 것 같겠습니다. 자, 이렇게 두 종목 포착했고요. 뭐 지금 시장에서 뭐 딱히 뭐 지금 이슈가 될 만한 거 없죠. 그렇기 때문에 어 이번 주에는 미국의 뭐 에프오엠씨 회의도 있고 제롬 파월이 또 잠깐 뭐 할 얘기가 좀 있다고 하네요. 그거 외에 금-, 목요일 날은 우리 옵션 만기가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요거만 잘 신경 쓰시면 될 것 같겠고요. 일단 삼성전자 움직임이나 지수 움직임 봤을 때 분위기는 나쁘지 않습니다. 뭐 여기서 조정이 나오더라도 살짝 눌렸다가 눌림목 만들면서, 왜냐하면 이제는 이십이 평이 지지 역할을 해주기 때문에 빠져도 눌림목 자리가 있습니다. 아직은 또 오일선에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빠졌다가 오일선 되돌림이 나올 수도 있겠고, 빠지더라도 이십일선이 지지 역할을 해주기 때문에 여기서 빠지면은 눌림목이 한번 나올 수도 있겠죠. 이후에 좀 더 강한 상승을 기대해 볼 수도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시장은 뭐 올라가면서 한 번씩은 조정 줄 가능성은 있습니다. 뭐 단기 조정이 나올 가능성은 있지만 지금 의, 어, 이렇게 추세를 만들어가는 과정을 본다면 뭐 그다지 나쁘진 않다. 슈팅이 한번 나올 수도 있겠는데 그 슈팅은 뭐 특별한 뭔가가 만들어져야지 나오겠죠. 그래서 일단은, 어, 지금 나스닥 선물도 지금 와리가리 하고 있는데, 네, 뭐 오늘 밤 미국 시장 영향에 따라서 또 우리 시장 내일 움직임이 나올 테고, 혹시나 미국 시장이 오늘 우리 시장에 영향을 좀 받는다고 보면 우리 시장 오늘 뭐 움직인 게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미국 시장 움직임에 따라서 우리도 내일 방향을 좀 더 위로 갈지 혹은 오일선 이탈이 나올지 수렴이 나올지 이 정도 방향을 정할 가능성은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내일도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고요. 오늘 귀한 시간 함께 했습니다. 감사합니다.